민수기 삼십이 장 본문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 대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루벤 지파나 갓 지파에게는 가축이 심히 많았습니다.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그들이 밟고 서 있는 땅에 호감을 느끼고 가나안까지는 가지 않겠다는 의견을 낸 것입니다. 한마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란 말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을 한마디로 묵살해버린 결과입니다. 사람들은 소유가 많아지면 생각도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소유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그들의 소유를 유지하는 일과 보호하는 일에 관심과 에너지를 쏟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잘 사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오로지 한 가지 목표, 즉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한마음이 되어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루벤 지파와 갓 지파는 그들의 소유가 많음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이 가나안 땅 바로 앞에서 그들이 밟고 서 있는 땅을 만족해 하면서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땅에는 들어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지시하고 인도하는 땅이 아닌 자신이 보기에 좋은 땅을 향해 마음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고 심판을 당한 사건이 생각납니다. 하나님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의 이러한 생각과 의견에 대해 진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가는 일은 이스라엘 백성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일은 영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의 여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광야를 지나는 이 세대들의 부모들이 왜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까? 그것은 불신이며 원망이요 불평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없는 일 세대들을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요구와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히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 광야에서 모두 죽고 단 두 명 갈렙과 여호수아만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본문 십이 절에 갈렙과 여호수아만 온전히 따랐다라고 평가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고 있습니까? 광야에서 실패한 인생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기보다는 항상 자기 중심적 사고에 매여 있었습니다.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최고의 가치로 두고 살아갑니다. 물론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종교를 가진 사람들, 즉 신을 믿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신을 만들려고 하고 신을 조절하고 신에게 정성을 들여서 자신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애원하듯 신을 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거짓된 신도 아닐 뿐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라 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조절하려고 하는 것은 우상숭배와 같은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동하겠다는 결단이 우리를 더욱 성숙한 길로 인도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내가 좋은 것이 하나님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아하시면 나도 좋아야 합니다. 자기 중심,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것, 그것이 구원으로 가는 길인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사명 앞에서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아버지의 뜻을 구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하나님이 본문에서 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행동에 대해서 진노하시는지 알 듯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또다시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욕망과 그릇된 생각은 일 세대인 그들의 부모들처럼 이제 이 세대인 자신들마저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게 하는 사탄적인 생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신앙 공동체입니다. 비록 일부 사람들의 잘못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의 잘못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일입니다. 전염병처럼 악은 점점 퍼져갑니다. 맑은 물에 먹물이 한 방울 떨어지는 순간 그 물은 생수가 아니라 먹물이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바라본 그들은 이제 또 다른 제안을 모세에게 합니다. 함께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가나안 정복 전쟁에 동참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정복 전쟁이 끝이 나면 그때 그들이 원했던 땅을 달라고 제안하게 되고 모세는 이 제안을 듣고 그들의 제안을 허락합니다.
공동체는 함께 사고하고 함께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앙 공동체는 공동체의 머리가 하나님 되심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신약 교회가 탄생하고 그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심한 경우엔 교주가 머리가 되고 또한 교주 같은 지도자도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누가 머리가 되어 우리 공동체를 인도해야 하겠습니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며 모든 성도는 지체로서 하나님의 뜻을 향해 함께 움직이고 함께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나타난 르우벤과 갓지파처럼 전체 공동체를 시험에 빠지게 하는 죄를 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나의 행동이 우리 공동체를 더욱 빛나게 하고 공동체의 모든 회원이 하나님의 백성되게 하는 일에 도움이 되도록 서로를 도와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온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을까요? 내가 온전해진다는 생각보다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속의 왕으로 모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는 한 성령님, 즉 동일한 성령님을 모셔야 할 것입니다. 그 성령님은 각 사람의 생각과 삶을 동일한 방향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온전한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갈렙과 여호수아에게 하신 하나님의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나를 온전하게 따라왔다. 온전히 순종했다. 온전한 믿음을 가졌다. 여러분 모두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